안녕하세요. 허연주입니다. 제41대 대한의사협회장 선거를 두고 저희 KMA TV와 의협신문이 공동으로 후보자 릴레이 인터뷰를 준비했는데요. 각 후보자를 만나서 선거 공약과 포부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인터뷰의 공정성을 위해서 모든 후보에게는 동일한 질문이 진행이 되고요. 촬영 시간에도 저희가 차이를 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본 촬영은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촬영하는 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인터뷰 본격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41대 대한의사협회장 선거 기호 6번 김동석 후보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기호 6번 김동석입니다.
네, 짧게 좀 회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41대 대한의사협회 회장 출마한 기호 6번 김동석입니다. 지난 3년 동안 대한의사협회는 국민들의 신뢰도 잃고 회원의 신뢰도 잃었습니다. 그래서 회원의 우리 의사들의 본연의 위치를 찾고자 제가 출마를 했습니다. 저는 캐치프레이즈를 의사의 귀환으로 했습니다. 의사를 다시 의사답게, 의협을 다시 의협답게 제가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강서구 의사회장, 또 서울시 의무이사, 그리고 대한의사협회 기획이사, 대한개원의협의회 대한산부인과 의사회 이사, 부회장을 역임하고 지금은 대한개원의협회 회장과 대한산부인과 의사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양한 회무 경험과 또 성공한 투쟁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정말 제대로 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저 김동석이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격적인 질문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후보자님의 긴장도 풀 겸 간단한 OX 퀴즈 준비했습니다. 현재 지금 후보자님 앞에는 푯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맞으면 O, 틀리면 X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향후 대정부와의 관계를 묻는 질문인데요. 투쟁이면 O, 협상이면 X를 들어주십시오. 네, 다음 생에 의사 한다 O, 안 한다 X. 선거에 출마한 경쟁자 가운데 나를 긴장시키는 후보가 있다면 O, 없으면 X 들어주십시오. 네, 의대생 시절에 나는 그야말로 인싸였다 O, 아싸였다 X. 의협회장 선거 출마에 있어서 가족들이 말렸다면 O, 안 말렸다면 X. 네, 마지막입니다. 이번 의협회장 선거 당선에 나는 자신이 있다 O, 자신이 없다 X.
네, 저희가 6가지 OX 퀴즈 들어봤고요. 후보자님과 함께 좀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대정부 관계에 대해서는 OX 둘 다 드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대정부나 대국회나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투쟁만이 해결책은 아닙니다. 투쟁은 하나의 수단일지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협상과 수단은 공존해야 됩니다. 그리고 투쟁이 협상을 위한 지렛대 역할을 할 수는 있죠. 저는 앞으로 우리 대정부 투쟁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투쟁보다는 협상을 더 위주로 하고, 정말 이게 아니다 그러면 저는 정말 단호하게 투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협상과 투쟁이 공존해야 된다는 의미로 OX를 같이 들었습니다.
네, 후보자님께서는 이 문재인 케어 그리고 현 정부의 보건의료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문재인 케어는 우리가 의협에서 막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막지 못하고 계속 진행되고 있거든요. 참 아쉽기도 하고, 그렇다고 또 저희가 전략 전술을 잘 짜서 이렇게 막아낼 수 있는 것이 있었느냐, 그런 것도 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대 집행부는 정치 편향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권에서 우리 의협을 협상 파트너로 생각할 거냐, 거기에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의협은 정치적 중립을 가지고 정부와 또 여당이나 야당이나 모두에게 대화 상대가 되고 정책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 형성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현 정부의 보건의료 정책에 있어서 최고, 최악의 정책을 한 가지씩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최고 정책이 있나요? <laughs> 전반적으로 지금 이번 집행부뿐만 아니라 역대 쭉 집행부가 내려오면서 대한의사협회는 항상 약간의 좀 안 좋다는 거죠. 우리한테 안 좋은 정책들이 나왔고 고시가 나왔고 저희는 방어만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의협에서 많은 정책을 오히려 제안해서 정부가 막아내도록 급급하도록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계속 공격해오는 걸 막기만 했습니다. 선 공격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이런 정책을 만들어 달라, 이런 고시를 내달라, 또 이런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일방적으로 막고만 있었기 때문에 방어만 했던 거죠. 앞으로는 대한의사협회가 정책이나 무슨 정부에 대한 어떤 지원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굳이 하나를 꼽자면 의료계에 좀 좋지 않은 정책 어떤 게 있었을까요?
당장에 지금 나왔던 것이 의사 면허 취소 관련해서 재교부 강화 법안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국민들에게는 의사들을 나쁜 쪽으로 매도당했어요, 이번에요. 근데 사실은 그 법을 내부를 가지고 설명을 하면 인정합니다. 이해합니다.
저는 선거하다가 중단하고 국회 본청에 찾아가서 법사위원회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분에게 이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것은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전혀 아니다. 의사들에게 굉장히 압박이 되는 법이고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 정부하고도 계속 소통을 하면서 이 법의 문제점을 부각시켜서, 근데 가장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국민들의 호응을 받아야 됩니다. 저희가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면 그것만 부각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의사협회가 국민에게 설득하고 홍보하는 그런 절차가 자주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 생에 의사를 하겠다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도 알려주시죠.
저는 산모와 태아의 두 생명을 책임지는 산부인과 의사입니다. 정말 그 의사 중에서도 산부인과 의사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게 많습니다. 그리고 병을 치료하는 것보다는 건강한 태아를, 신생아를 이제 분만한 과정을 우리가 지켜보는 산부인과 의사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만족을 했었고요. 물론 요즘 산부인과 의료 환경이 안 좋아서 참 어려운 분들이 많은데 저는 다른 직업을 그렇게 많이 <laughs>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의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저한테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를 긴장시키는 후보가 있다라고 답변을 하셨는데요. 그 후보가 누구인지 또 이유도 궁금합니다.
이 선거에 나오면 모두 자기가 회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방들이 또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을 겁니다, 아마. 그렇지만 선거기 때문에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게 선거의 승리자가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모든 후보가 다 저의 경쟁자이고 저하고 좋은 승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에게 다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후보자님의 필승 전략이 있으시다면요.
저는 그동안의 회무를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지역의사회부터 의협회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위원회 같은 데 참여를 했었고요. 저는 인맥과 이런 것들이 계속 쌓여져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의협의 현안이 있더라도 소통과 또 여러 가지 그 강성의 투쟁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용하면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대생 시절에는 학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인싸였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요. 학창 시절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의과대학 다닐 때는 부학생회장을 해봤었고요. 모든 단체에 서클이든지 이런 데 가면 꼭 회장까지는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제가 맡은 바는 어떤 최선을 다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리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자리를 갖고 했던 건 아니고요. 저는 제가 맡은 부분이 있거나 서클에 가서도 거기에서 최고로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한두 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회장 같은 걸 했던 거죠.
네, 그리고 의협 회장 선거 출마에 있어서 가족들이 말렸다고 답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리시던가요?
환자에게 굉장히 정성스럽게 봐왔던 의사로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정치적이잖아요. 사실 의협회장이라는 게. 그러다 보니까 고난이 눈에 보이는 거겠죠. 그래서 강력히 말린 건 아니고요. 제가 그 결정을 하기 전 단계 정도에서 이제 이게 의사회장을 해야 되느냐, 의협회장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오갔을 때는 조금 안 하는 것도 어쩌겠냐는 생각을 했겠죠. 근데 이제 집사람한테 제가 물었습니다. 역으로. 만약에 지금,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물었습니다. 본인이, 그러니까 집사람이 제게 반대하면 의협회장이 출마를 안 할 것이냐. 근데 이제 여기저기서 전화 오는 상황이랄지 이런 걸 보고 아마 의협회장 출마가 논의되고 있는 것을 감지한 거죠. 그래서 저는 답변이 당신이 만약에 의협회장 출마를 하지 않아야 된다고 말하면 저는 않겠다 이렇게 말했더니 저희 집사람이 이미 결정해놓고 이제 와서 저하고 상의한 <laughs> 모습을 보이느냐, 당신이 원하는 거라면 거기에 달란트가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주위의 분들이 그렇게 도와주면서 회장의 출마할 가능성을 인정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면 해도 된다라고 그렇게는 이제 지금은 아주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네, 말리긴 하셨지만 이제는 적극 지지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당선에 자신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의협에서 최대집 회장의 보여주기식 투쟁이 성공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제는 회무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면 저는 중앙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직책을 맡으면서 회무 경험을 아주 풍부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투쟁도 있었고요. 다른 분들이 저를 기억할 때는 굉장히 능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해주십니다. 그 능력으로 인해서 저는 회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OX 퀴즈에 대한 답변 좀 자세히 들어봤고요. 저희가 이제는 구체적으로 후보자의 공약과 정책 관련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해당 질문은 모든 후보자에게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요. 의협 회장에 당선된 이후 최우선으로 추진해야 할 과제 세 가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진료를 하다가 의사가 구속되는 것은 정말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료사고 처리 특례법이 제1공약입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서 지난 국회에서도 국회의원들께 찾아다니면서 법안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한 국회의원에게는 입법조사처에서 답변서도 받았습니다.
의사가 구속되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고 그것은 대한민국 건강권에도 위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소신진료할 수 있도록 의료사고 처리 특례법 제정은 꼭 필요합니다. 덧붙여서 불가항력적 의료사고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일본이나 대만의 경우는 뇌성마비, 산모 사망, 신생아 사망에 대해서 국가가 100% 책임을 지는 예도 있습니다. 그런 좋은 예를 우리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의사가 잘못이 없는데 의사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바르지 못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의협을 개혁해야 합니다. 지금의 의협으로는 정부와 국민과 회원에게 신뢰를 받지 못합니다. 환골탈태시키겠습니다. 이게 제 세 가지 공약입니다.
네, 또 덧붙여서 이 다른 후보자들과 좀 차별된 공약이 있으실까요?
네, 지금은 저는 실손보험사 횡포에 대해서 금감원에 민원을 넣어서 항복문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회원들에게 실손보험사는 굉장히 좀 불편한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의사를 옥죄려고 하고 자꾸 환자와 의사 간의 라포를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큼은 앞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실손보험사가 의사를 협박하거나 또는 불편해하거나 이런 것은 반드시 막겠습니다. 그리고 비급여 사전 설명 의무화와 또 정보를 제공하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의협에서는 탄원서를 받아서 복지부에 전달했지만 그건 보여주기식 방법입니다. 저는 행동합니다. 오르지 않는 길에 대해서는 법을 동원해서라도 바로잡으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협회장이 되면 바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저는 전문위원회를 만들어서 모든 의학회든 의사회든 일반 직역이든 다 함께 거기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의협의 구조는 의협의 보험이사일지 의무이사 서너 명이 자기 과가 아닌 것도 가서 회의를 하게 됩니다. 복지부나 유관단체 회의에는 자기 과가 가야 됩니다. 자기 직역이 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분들을 설득하고 논리적으로 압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인의 과가 아닌 다른 과를 거기서 얘기할 때는 오히려 말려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협 내 전문위원회를 바로 만들어서 거기서 모든 현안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의협이사는 간사 역할을 하면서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른 후보하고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의협에 개선돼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가장 의협에서 개선해야 될 것은 회장의 정치색입니다. 이 정치색 때문에 우리 의협과 회원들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정부 여당과 협상 파트너가 안 됩니다. 의협에 무슨 일만 생기면 야당의 국회의원들하고 얘기하고 야당의 국회의원들이 와서 의협을 찾아옵니다. 왜 여당 국회의원은 찾아오지 않습니까? 정부 관계자는 왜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우리 의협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정치적 편향은 절대로 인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어느 특정 당에 있다 그러면 의협회장 끝나고 그 당에 또 어떤 기여를 하든지 뭐 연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 뭐 미로 짐작해서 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의협회장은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고 우리 13만 회원이 있습니다. 그 회원들이 각 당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역에서 활동해 주시고 또 사회단체에서 활동해 주시고 그분들이 우리의 큰 힘입니다. 의협회장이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각 시도에서 자기 지역의 국회의원님 또 정부 인사 이런 분들하고 계속 유대관계를 가진다면 우리에게 이렇게 불리한 법안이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적 중립을 회장이 해야 되고 그게 우리 의협이 신뢰를 받고 우리 의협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의협회장이 끝나면 혹시라도 뭐 정치적으로 뭐 국회의원이랄지 정부 인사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아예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힙니다만 저는 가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역 의료와 필수 의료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의료 전달 체계 붕괴도 문제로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실지 궁금합니다.
우리 그 의료보험으로 해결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수가든 뭐 이렇게 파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 가져가면 한쪽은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 정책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됩니다. 만약에 의료의 질을 높이고 또 많은 급여화를 이루겠다면 재정이 들어갑니다. 그럼 국민에게 재정이 소요되는 것을 설득하고 국민 보험료가 올라야 되겠죠. 그래야 의료에 쓰여진 돈도 많아질 거고 또 그러다 보면 의료의 질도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지원을 늘리는 정책도 중요하고 국민이 직접 자기의 질을 담보하기 위해서 보험료를 더 내야 한다는 컨센서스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의료 전달 체계는 사실은 계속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것은 외부에서 저희한테 압력을 해서 정부가 무슨 압력을 해서 만들 건 아닙니다. 자체 내에서 이 정도 전달하고 이 정도는 받고 대전달하고 이렇게 대먹이 막 이런 식으로 우리 의료계 자체 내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왜 우리 의협에서 그걸 조율을 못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자꾸 압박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저는 의협 자체 내에서 의료 전달 체계의 문제점을 서로 인식하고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정부에 제안하고 국회에 제안하고 이렇게 해서 의료 전달 체계를 의사가 주도되는 전달 체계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의협 집행부에서 의료분쟁특례법 제정과 의료감정원 또 의사면허관리원 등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역점 사업을 계승할 것인지 또 현재 의협 집행부의 전체적인 회무에 대한 평가도 알려주시죠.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의료사고 처리 특례법은 불행한 의사들 막고 의사들이 소신 진료할 수 있는 중요한 법입니다. 이런 좋은 제도에 대해서는 우리도 전임 집행부와 마찬가지지만 다 계승해서 이어져 가야 됩니다. 저는 이 법안에 대해서는 국회의원에 전달했고 이미 여러 차례 행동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의료감정원 경우는 아주 심각하게 이제 잘못 지난번에 감정이 됐다는 한번 그런 문제로 해서 의사 구속과 연관이 돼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러 가지로 의료감정을 운영하고 추진하는데 효율적 운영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감정에 대해서 회원의 만족도랄지 또 효용성이랄지 신뢰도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료감정원은 당연히 잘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의사면허관리원에 대해서는 지금 사실 회원들이 잘 알지를 못합니다. 이게 어느 선까지 관리를 할 거냐, 처벌 이런까지 더 할 거냐. 그렇다면 만약에 의사의 처벌까지도 하고 우리가 처벌을 또 관리원에서 의뢰해서 그분을 처벌받게까지 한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 회원들이 만약에 그것에 반해서 소송을 하거나 그래서 소송을 지거나 이랬을 때 문제점도 파악해야 됩니다. 굉장히 많은 연구와 공청회나 토론회가 있어서 이게 모든 회원들이 인정한 그런 관리원이 만들어져야 되고, 만약에 그렇다면 또 전문가들이 와서 이 전문가들의 운영 시스템을 또 검토해야 될 겁니다. 만약에 의사가 아닌 전문가 시스템 어차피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가. 그럼 그분들이 나중에 저희들에게 오히려 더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도 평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40대 집행부의 회무 전반적인 평가는 회무의 경험이 부족했던 게 여실히 나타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회무 경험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회무를 오랫동안 하면 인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좋든 싫든 그분들하고 계속 마주치면서 우리 정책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분들과 인맥 구성이 하루아침에 안 되는 거고요. 과거에 쭉 업무를 해왔던 분과 대관 업무를 또 앞으로 할 분들이 서로 이렇게 협심해서 우리 대한의사협회를 위해서 사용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이번 집행부에 부족했고 협상 파트너로서 역할을 저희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국가 정책에 우리 대한의사협회 자리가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민도 설득할 수 있고 정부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우리 대한의사협회에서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앞서 의협신문이 이 회원들을 대상으로 선거와 관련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었는데요. 후보자님께서는 이 설문조사 결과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네, 문항을 살펴보면 응답자 중 53.6%, 가장 많은 응답이 의협회장으로 협상가 타입을 꼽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마 최대 회장님께서 감옥에 가겠다는 캐치프레이즈로 모든 회원들의 기대를 안고 회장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투쟁이 3년이 지난 지금 어떤 효과가 있었고 성과가 있었는지 아마 회원분들이 아시게 되었습니다. 물론 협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은 협상으로 해결이 됩니다. 제가 흔히 이야기를 많이 할 때 양쪽 국가에서 전쟁을 합니다. 한쪽이 다 죽어야 전쟁이 끝나지 않습니다. 휴전은 협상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승패가 확실히 난다고 그러면 어쩔 줄 모르겠지만 나지 않는 상황에서는 모든 국민을 살리기 위해서는 협상을 해서 전쟁을 빨리 종식시켜야지 피해가 적어집니다. 그래서 협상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저는 성공한 투쟁을 했습니다. 인공임신 중절 수술에 대해서 국가가 비도덕적 진료 행위로 1개월 면허 정지를 하겠다 했을 때 저는 우리 회원들에게 설문을 하고 참여를 물어보고 그래서 중절수술 준법 투쟁을 했습니다. 수술 거부를 했습니다. 불법으로 규정한 것은 제가 통계상 보니까 한 70% 이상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수면하에서는 정부와 계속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국회에서 이제 행정처분을 유예하겠다는 발표를 했었고, 이어서 헌법소원, 헌법 불합치가 나왔죠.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됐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의 주홍글씨가 한꺼번에 해결이 된 겁니다. 이렇듯 투쟁을 하려면 전략과 전술을 정확히 만들어서 이기는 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협상이 가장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렇다고 투쟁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협상과 투쟁은 서로 공유하면서 함께 나가는 걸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들이 협상을 더 이제 얘기하시겠지만 그렇다고 투쟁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협상과 투쟁을 공존해서 같이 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비슷한 맥락으로 이어지는 질문인데요. 저희 회원들이 가장 많이 답변한 것 중에서 새로운 의협회장이 역점을 둬야 할 부분이 대정부, 대국회 협상 시스템을 개편해야 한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공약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협상은 전혀 모르신 분하고 가서 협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은 협상 전에 사람이 하는 겁니다. 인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과거에도 대관 업무를 하신 인맥도 있고 지금도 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 근데 그분들이 집행부가 바뀌면 다 단절이 됩니다. 저는 10년 전에 의협 기획이사를 할 때 전임 기획이사분들을 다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제가 기획이사 업무를 할 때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 건지를 들었습니다. 그때도 많은 분들이 의협은 인맥 관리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도 똑같을 겁니다. 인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부 인사와 얘기를 할 때 그 전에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서로 논의가 오갔으면 하나만 더 보태면 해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현안만 가지고 가면 그게 협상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회무는 오랜 경험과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그런 인맥 관리도 충분히 돼 있어야 되고, 대한의사협회가 앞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가는 등 간에 전혀 단절된 회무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회무의 관리, 연속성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의협회장이 되면 이것만큼은 꼭 지켜서 연속성 있는 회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보자님의 공약 구체적으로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회원분들께 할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과 회원께 신뢰를 잃었습니다. 저는 이번 캐치프레이즈를 의사의 귀환으로 했습니다. 의사를 다시 의사답게, 의협을 다시 의협답게 저 김동석이 이루어내겠습니다. 이번 선거에 저에게 표를 주십시오. 제가 대한의사협회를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기호 6번 김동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KMA TV와 의협신문이 공동으로 기획한 제41대 대한의사협회장 선거 후보자 릴레이 인터뷰 6번 김동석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